샬롬! 수원하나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바울의 옥중서신 중 유일하게 개인에게 보냈던 빌레몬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옹건주 선생님, 오늘 빌레몬서 어떤 책이죠?
네. 오, 빌레몬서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장수를 가진 성경입니다. 그리고 주제도 아주 단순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매우 큰 의미를 담고 있는 성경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때야 하는지를 아주 공격적으로 담고 있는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서는 주 60년과 62년 사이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처음 갇혔을 때 골로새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인 빌레몬에게 쓴 편지입니다.
네, 그렇다면 빌레몬서에 등장하는 주인공 빌레몬, 어떤 사람이었는지 궁금합니다.
빌레몬. 빌레몬은 로마 사람이었는데요. 바울이 에베소 지역으로 3차 선교 여행을 떠났을 때 그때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후 자기 지역인 골로새로 돌아가 에바브로라는 사람과 함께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그 교회 리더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편지를 보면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게 된 이유가 오네시모라는 사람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오네시모가 누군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던 사람입니다. 당시 로마 시대에 종을 두고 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는데요. 빌레몬의 종 오네시모가 어느 날 종이 도망을 친 거죠. 빌레몬의 종이. 학자들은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마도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재물을 들고 도망하기까지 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무튼 그는 이렇게 도망쳐서 로마에까지 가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 중요한 인물, 우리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을 만나서 그의 충성된 제자가 되어 바울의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심지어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이라고까지 표현을 하고요. 또 바울은 오네시모를 말할 때 12절에서처럼 나의 심복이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심장이라는 뜻인데요. 네, 심장. 바울은 오네시모를 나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또 골로새서 4장 9절 말씀을 보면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을 보면 그가 전에는 빌레몬 너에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사실 주인의 돈을 훔쳐 달아난 무익한 종 오네시모가 아무 유익이 안 되는 종이 바울을 만나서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바울의 심장이 되어서 원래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처럼 유익한 사람이 되었죠.
그렇군요. 그런데 그런 어떤 이런 일련의 과정을 바울의 입장에서 좀 살펴본다면 아마 바울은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제자로서 골로새 교회를 세운 빌레몬, 그리고 현재 감옥에 갇혀 살고 있는 그 바울의 심복이 된 오네시모. 어쩌면 바울은 이러한 관계 가운데 참으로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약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냈다가는 다시 바울에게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었기 때문인데요. 당시 로마의 법에 의하면 도망친 종을 잡아온 경우 주인이 그를 벌할 수도 있고 감옥에 가둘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심복이라고 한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왜 돌려보내려고 했을까요?
그러게요. 저도 이걸 왜 바울이 그렇게 꼭 돌려보내려고 했을까를 좀 생각해 보다가 이 마태복음 5장 23절과 24절의 말씀을 좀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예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셨죠. 어쩌면 바울은 자신의 심복이 된 오네시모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가치를 지키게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용서를 구해야 하는 상황을 피하게 하지 않도록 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바울은 단순히 그냥 오네시모를 이렇게 덜렁 보내고만 있지 않고 오늘 이 편지를 써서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로 맞으라 라고 빌레몬에게 부탁하고 있고 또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라 라는 말을 담아서 이 편지를 이 빌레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울은 단순히 오네시모를 그냥 봐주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요. 오늘 본문 16절 말씀처럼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보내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두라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네.
이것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종이 아니라 형제로 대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 사실 빌레몬에게는 자신의 재물에 손해를 입히고 그리고 또 도망간 종인 오네시모를 형제로 맞으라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어쩌면 바울은 오네시모에게만이 아니라 빌레몬에게까지 믿음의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와. 오네시모와 빌레몬 사이에 형제간의 어두운 과거를 봐야 하는 바울. 또 매를 맞을지 더 큰 어려움을 당할지 감옥에 갇힐지 모르는 상황에서 용서를 구하러 가야 하는 오네시모. 자신의 재물에 손해를 입히면서까지 달아난 종을 형제로 맞아야 하는, 가족같이 맞아야 하는 이 빌레몬. 이 세 명의 곤란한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일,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조금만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5절과 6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빌레몬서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 6절에 특별히 이 6절에 나오는 이 교제라는 단어를 보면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헬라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친교를 뜻하는 단어이긴 하지만 단순한 그 관계에 가까움의 정도를 말하는 그런 단어가 아니고요. 요 단어는 성경에서 이 가족과 같이, 그러니까 가족처럼 가까워진 공동체, 그 공동체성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5절과 6절에서 말하는 것은 빌레몬, 네가 믿음이 있고 믿음이 두텁고 또 그리스도 안에 끈끈한 가족이 되었다는 소식을 내가 들었다. 그러면 그 실제 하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라. 그 믿음이 실존한다는 것을 보여라. 이 일을 통해 너가 더 그리스도와 가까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국 믿음이 있으면 형제 안에 또 지체 안에 더 사랑하게 되고 이것이 반드시 보여지기 마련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것이고요. 그렇게 할 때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어서 바울이 말했던 18절, 19절 말씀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네시모가 진 빚은 바울이 갚겠다는 것입니다. 혹시 그가 진 빚이 있으면 내가 갚을 테니 그를 용서해 주라는 것이죠. 근데 물론 19절 후반의 말씀처럼 그러나 빌레몬 내가 바울인 나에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않겠다. 아마도 영적인 빚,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것을 말하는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셨던 일과 같은 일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주인을 떠나 죄인된 우리를 다시금 주인 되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일, 그리고 또 주인을 떠난 오네시모를 주인인 빌레몬에게 보내며 화해하게 하는 일, 네. 그 속에서 친히 모든 빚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바울의 모습이 사뭇 닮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예, 이 일을 통하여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아마 용서했을 겁니다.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아마도 이렇게 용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성경에 또 남아있고 실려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오늘 자신의 당황스러움 또 자신의 어려움 속에서 공동체를 선택하고 자신을 포기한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함께 보며 공동체 안에서 사랑의 관계를 누리며 가는 것, 이것이 쉽지 않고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우리가 정말 자신을 찢어야 하는 일이잖아요. 이 세 사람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오늘 이 빌레몬서를 통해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오네시모의 배신을 오네시모와 빌레몬 그리고 바울 그리고 그들의 사역을 통해 유익을 얻게 된 수많은 사람들을 위한 복으로 바꾸셨습니다.
아멘.
네네네. 오네시모는 도망갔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 하셨고요. 또 빌레몬은 재산을 잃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더 풍요롭게 하셨고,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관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또 코이노니아의 형제 사랑으로 성전을 세워가는, 정말 오늘 이 빌레몬서에서 보여주는 이 관계, 또 이 공동체를 선택하는 그들의 그 헌신, 그 믿음, 이 믿음이 오늘 이 빌레몬서를 함께 묵상하시는 우리 모든 수원하나 공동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